네, 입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예고에서 말했듯이 저희가 할 영화 안전관리자와 함께 보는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이 영화가 일단 2000년부터 2011년까지 총 5편이 나왔어. 1, 2가 괜찮았어. 상업적으로 좀 돈 좀 벌었어.
음, 음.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그 맛을 알아버리니까 <laughs> 뇌절에 뇌절을 그냥
음, <clears throat>
그지.
음,
3, 4, 5까지 낸 거야.
그지.
음.
근데 난 3, 4, 5는 솔직히 영화 자체로 봤을 때는 조금 흥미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내년에
아, 음, 음.
응?
6가
어?
또 해?
진짜? 헐, 이건 몰랐네?
내년에 6가 이제 <laughs>
노욕이야, 노욕.
음.
개봉 준비 중이라고.
아, 진짜? 헐, 이건 몰랐네?
아, 네. 아, 열받는 게 또 보고 싶네.
그니까. 확 궁금한데?
<laughs> 이분은 어떻게 죽일까?
왜냐면 오래 쉬었거든. 오래 쉬고 이제 돌아오는 거라 또
음, 음,
음.
혹시 몰라. 영화 속에 나오는 사건, 사고들이 있잖아.
음, 음.
그 사고들을 보면서 지금 안전관리를 업으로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보면서 예방법이나 아니면 대처 방법 혹은 뭐 부활 방법 같은 거까지 <laughs> 그런 것까지 함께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이 영화를 저희가 골랐죠.
그죠. <laughs> 네. 그죠. 그죠.
자, 쉣!
그치.
개연성을 일단 뇌를 빼고 봐야 됩니다.
그니까. <clears throat> 아, 이때까지 사실 따지고 있었어.
아, 자, 6.
어, 영화 초반이야. 여기서부터 슬슬 안 따지기 시작해.
<laughs> 아, 아, 이런 거구나.
<laughs> 악마의 숫자 6.
지가 그리고 롤러코스터를 타고 왔는데 롤러코스터 들어오는 거에 놀래. 미치겠어. 아니 저건 아니잖아. 얘 울어. 얘 봐봐, 얘 울어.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가 하나가 돼야 돼. 주인공의 마음과.
그치.
오케이 오케이. 동화돼볼게.
<laughs>
동화돼볼게. 동화돼본다.
지금 까칠해, 지금 영남이.
<laughs>
핫걸과 이제 까부는 사람. 필수 조건이지.
아, 이때 유압이 터지죠.
아니, 근데 저 유압도 너무 웃긴 게 기름 색깔이 <laughs> 아니라 피 색깔.
어. <laughs> 근데 이거 제가 장갑차 조종수로서 아는 건데,
오!
아, 맞네 맞네.
이유가 있나요?
유압용 기름은 빨간색인 이유가 누유가 되면은 어디에서 터져서 나온 기름인지 알아야 돼가지고,
네.
아,
오.
그래서 색깔, 기름마다 색깔이 달라요, 다.
아, 진짜?
쓰이는 색깔.
You can't read? Oh, well, can I just put it in my pocket then? Is that cool? Yeah. Yeah? Cool. Thanks, buddy. Sorry.
주머니 넣어도 된다. 이거 안전관리자로서 이거 인정할 수 있습니까?
아, 그치. 저거 다 이미 말이 안 되지, 저것도.
그지?
그럼 이 얘기를 먼저 해야겠다.
응, 응,
우리 서울랜드, 에버랜드 요런 대형 놀이공원에도 안전관리자를 뽑고 있습니다.
응, 응. 오, 오.
그렇겠지.
안전관리자가. 네. 시설 쪽 분들이랑 같이 일을 많이 할 거야, 아마.
아, 그럼 그분들이 저기서 일하신 알바분들한테 주머니에 넣는다 안 됩니다.
점검도 많이 하고.
이거 빼라고 무조건 말씀하세요라고 교육을 하는 그런.
그런 게 이제 안전관리자들 교육을 하겠지.
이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너무 기분 나쁘고 불안한 요소를 잔뜩 집어넣었어.
어,
그니까 너무 좋아. 근데 웃겼어, 그래서.
그치. 오히려 그렇게 확 가서 좋아.
범벅을 자꾸 <laughs> 해버려.
<laughs> 피처럼 흐르죠?
아, 난 왜 이렇게 웃기지?
확실히 좀 공포감이 있긴 해.
음, 음.
이입해서 보면은.
아우, 진짜 졸라 촐랑대게 생겼다, 진짜.
난 제일 먼저 죽을 줄 알았어, 사실.
나도.
맞아, 맞아.
1번으로 죽을 줄 알았어.
또 외국 롤러코스터가 또 싸납잖아.
그치, 그치.
저거 봐봐, 저 말이 되냐, 저게?
야, 씨.
오, shit. Holy, holy, holy. 과다출혈이야!
그러니까 저 장면이 너무 웃음벨이야. 웃으세요. <laughs> 웃으세요.
예. 이야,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Oh shit. Oh shit.
어우.
오, 오, 와우.
덜덜덜덜. <laughs> 아우.
아, 너무 적나라해서 놀랐어, 난 사실.
어.
처음, 이게 첫 장면이잖아.
어.
네, 여기까지 첫 번째 사고였죠.
<laughs> 그죠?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갈 때 경험해봤는지 모르겠지만 운행을 안 하는 놀이기구가 있어.
음. 음.
어느 정도 기간은 운행 안 합니다.
오.
이거를 진짜 그냥 대충 점검하지 않아. 엄청 빡세게 기간을 두고서 점검만 하는 거야.
아. 어. 음.
저런 기계들은 너무 크고 막 그러잖아.
음.
그래서 얘가 실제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전문 기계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뭐 초음파 탐상도 하고 뭐 크랙이 가 있나 그 비파괴 검사 같은 거라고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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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초음파. 오.
그런 것도 해가지고 다 해서 사실 그 레일이 끊겨 있는 건 좀 말이 안 돼.
음. 아, 있을 수 없다.
현실적으로. 근데 뭔가 유압장치 저런 거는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
어.
실제로. 그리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사망사고가 있었을걸?
그래서 제가 또 알아본 게 있는데,
오.
아,
파이널 데스티네이션이 재밌는 게 1, 2, 3, 4, 5 모든 작품의 첫 번째 사고는 실제 사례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3는 실제 사고가 뭔가 그걸 좀 찾아봤어요. 물론 옛날 이야기입니다. 캐나다에 그 판타지랜드라고 놀이공원이 있었는데 거기에 마인드 벤더라는 그때 당시 가장 긴 롤러코스터가 있었어요. 비유를 하자면 후르츠 뭐지? 롯데월드에?
프렌치 레볼루션.
어, 어,
후렌치 레볼루션. 그거의 2배 정도 길이가 되는 롤러코스터라고 하는데 사고 나서 네 분이 탔던 그 칸이 떨어져 나가지고 이탈해가지고 벽에 부딪혀서 세 분이 돌아가시고 한
이탈한 거야. 아유.
와.
분은 왼쪽 어깨, 발, 골반, 허리, 왼쪽 갈비뼈 전부 부러지는 증상. 이 사고가 어떻게 났었냐면은 사고 직전에 롤러코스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대. 다 내려보세요. 그리고 없이 한번 돌려본 거야. 소리가 안 나네? 태웠어. 근데 타는데 이상한 소리가 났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한 거야, 사람들이. 그래요? 다 내려보세요. 시범 돌렸어. 소리가 또 안 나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태웠는데 그 소리가 뭐였냐면은 그 네 번째 그 날아간 칸 있잖아. 거기에 그 왼쪽 바퀴에 볼트가 빠져있던 거야.
아,
그래서 운행을 하면서 그 바퀴가 아예 빠져버리고 완전 탈선이 돼가지고
아,
아유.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사고가 모티브가 됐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미쳤다.
다음 사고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근데 이 장면 또 너무 열받는 게 <laughs> 진짜 열이 안 받을 수가 없어. 진짜. 이 무렵에는 지루해지는 타이밍이거든 약간.
아,
왜냐면은 초반에 자극적을 엄청 많이 보여주잖아. 그럼 피로해져 보다가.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여성들을 출연을 시킨 거야.
아.
그런 장치들이 너무 열받는 거야 나는.
와.
<laughs> 음, 음.
근데 저는 반대로 속도감이 있고 긴장의 끈을 안 놓치게 해서 재밌었다. 저 이런 영화 안 좋아하지만 아싸리 그냥 이
아, 어.
그러니까 개미는
컨셉대로 가버렸다.
<laughs> 어.
다 놓고 본 거야.
어, 그렇지.
그냥 애초에 그냥 B급 영화다라고 생각해버리고 보니까 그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니까 웃기더라고, 그냥.
Dude, he said no drinks. If you spill that shit, we're gonna have to clean it up like last time.
아, 까불죠. 안 불쌍하게, 죽어도 안 불쌍하게. <laughs>
Why does
이런 건 좀 과실이 있겠네요. 왜냐면은 미리 음료는 안 된다는 거를 명시를 했기 때문에.
그렇죠.
아, 음,
이게 과실 여부가 직원이 안내를 했냐 안 했냐도 법적 소송 했을 때 그게 증거로 제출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안내 표지가 돼 있었냐도 증거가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영화라서 그렇겠지만 <clears throat> 저런 거 조작도 사실 고객이 하는 건 좀
음,
일단 그리고 방금 그 장면에서 어쨌든 전기 관련된 분전함이잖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여기 이 공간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은 분전반은 절대 요런 창문틀, 여기에 창문틀이
어, 어,
이쪽이 창문이야, 창문.
있거든요. 네.
아, 아, 살짝 보여주자.
요 밑에 설치하면 안 됩니다. 여기.
아, 이런 창문 밑에 비가 셀 수 있기 때문인가요?
그렇죠.
이야.
야.
물이 새버리면 여기서 문제가 생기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설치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저렇게 분전반이 그 테이블 아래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틀렸다.
아.
첫 번째로.
아.
왜냐면은 가능성이 생겨버리잖아.
아하. 안전관리자로 취직했다면 저거부터 미리.
바꿨다. 위치를 이동시키든 아니면은 테이블을 빼버리든. 테이블이 있어서 올려놓은 거잖아, 물을.
아.
그치, 그치.
그쵸.
그럼 딱 가자마자, 야, 분전반 누가 놨어!
그치.
그렇지. 바로 뭐 샤우팅까지 <laughs> 아니지만 이걸
<laughs>
머리가 있어! <laughs>
여기 놨을까요? 다 불나서 죽고 싶나? 저 장면 덕분에 사진 관련해서 죽는다는 건 이제 알았잖아.
그죠.
근데 그걸 예상하는데 예상을 자꾸 비껴나가는 게 너무 웃겨. <laughs> 그게 너무 웃겨.
맞아.
야, 어떻게 죽일까?
맞아.
이 사진 관련해서. 약간 이런 기대감?
어.
아, 기가 막히게 다쳐버리죠, 또.
그 음악이 나와.
그렇죠.
다치자마자 발가락을 까딱거리고.
야. 야하.
미친 거야. 발가락을 까딱거리는 거 돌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죽겠다는 거야. 하고.
죽어도 좋아.
<laughs>
<laughs> 우린 아무것도 모른다.
아, 그렇지.
아, 완전 서늘해요, 이 지랄.
아. <laughs>
근데 이거는 진짜 실제로도 너무 위험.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
이야.
우리 사업장에서 불났었는데 딱 저렇게 불났어.
어.
천장에서 물이 샜는데 전선을 따라서 분전반으로 들어간 거야.
어.
그래서 불났어요.
와.
근데 우리가 이게 진행이 웃겨서 그렇지 하나씩 곰곰이 생각해보면 있을 법해.
<laughs> 아, 그지.
있을
아.
꽤나 난 설득이 됐어, 나는.
법.
그치. 전화를 못 받죠.
다 있을 법한데 가장 있을 법하지 않은 장면.
쓰러지고. 전 이게 제일 어이없어요.
<laughs> 그렇지, 이거.
어떻게 이게 이렇게 끼냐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끼냐고. <laughs>
근데 사실 전 가장 잔인한 장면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맞아. 너무 잔인해 이거.
그냥 팍 죽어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보기 좀 어렵긴 합니다, 이 장면 사실.
그죠.
아으!
어우, 진짜 좀 잔인하긴 해요, 이 장면 진짜.
그거 이제 마지막 연출이 또,
이 연출이 좋아. 여기서
탁. 그쵸. 이렇게 관으로 이어지는.
전 요거 수작이라 생각합니다.
<laughs> 이거 뭐 댓글이나 뭐 이런 글 같은 걸 봤는데 나무 선반이 이렇게 양쪽에 껴가지고 이렇게 못 열게 되잖아요. <laughs> 근데 타조 만나면 이기는 법, 목 잡고 빨래 짜다 짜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같은 해결 방안을 누가 얘기했는데 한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쏙 빠지게 한 다음에 열고 한 명이 나와서 이렇게 열어주면 되지 않음?
아, 아, 음, 음, 음.
이러는데 밑에 니 같으면 <laughs> 저 상황 할 수 있겠냐? 막.
이게 사람이 당황하면은 그런 건 아예 안 돼.
그럼요.
그럼.
생각이 아예 안 들죠.
아예 안 돼.
이 사고는 진짜 사례가 많을 것 같아.
어, 맞아.
고인목 안 되나가지고
고인목이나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저희 사업장에도 있습니다.
와, <gasps> 진짜?
네, 최근은 아니지만 물차량이 내려와서 압사당하신 사례가 있습니다.
어, 음.
실제로.
아,
네.
와, 사이드 브레이크 만약에 채우면 고인목은 굳이 안 해도 되는 건가요?
그래도 사이드 브레이크를 믿지 못하니 고인목도
아, 그치.
대형 차량들은
무거우니까 사이드 브레이크가 나갈지 안 나갈지 어떻게 못 믿지.
어, 음,
맞아. 아,
저거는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사고는.
그죠.
네.
There's no one in their truck!
누가 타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야, 기가 막히죠?
진짜.
스냅이
최대한 얄밉게 만들어. 와. 저 쓰레기차는 뭐 하고 있는 걸까? 전 정말 궁금합니다.
오, 그러네. 와, 난 이거 진짜 전혀 예상 못했어.
음.
여기가 무서워. 와.
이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어.
사이드 브레이크를 믿지 말고 고인목을 잘 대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물류 차량 하시는 분들은 고인목을 개인 거를 들고 다녀, 원래.
그럼.
음, 음.
그래서 해야 되는데 사실 귀찮으니까.
그치. 이유는 귀찮음이죠, 사실.
사진을 보면서 대조를 해보면서 칼로 죽을까? 어? 뭘로 죽을까?
망치로 죽을까 별의별 생각 많이 하게 됩니다.
어. 그냥 기본적으로 죽기 전에 죽어도 싸게 만들어요. 다 말을 안 들어. 안, 어.
밉상짓을 해. 근데 헬스장 한 번씩 다녀봤잖아.
음.
저 원판에 죽을 수 있다는 생각 솔직히 한 번씩 다 하지 않아?
그치.
뭐, 그럼.
진짜 무겁잖아,
어.
어.
무거운 거는.
와, 이 칼 찰랑찰랑.
사람 미치게 해. 사람 미치게 해.
약간 저것도 앞에 물이랑 전기 때문에 발생했잖아.
음, 음, 어, 어.
음.
그거를 연막탄에 뿌린 것 같아.
그래, 연막탄이야.
맞아, 맞아.
나도 사실, 어?
뭘로 죽을까?
<laughs> 자꾸, 난 그게 재밌었어, 나는.
<laughs> 이걸로 죽을까?
<laughs> 야, 어떻게 죽일까, 저놈을.
<laughs> 아주 장치가 많아, 장치가.
<laughs>
아이씨.
다들 정신 나가 있죠.
Four rings on his fingers. Louis ain't afraid of no death. Fuck death. Death is a fucking Denver fan. Louis ain't afraid of no death.
어떻게 죽을까? 뭐가 문제일까?
이걸로 죽을까?
어떻게 죽을까?
이걸로 죽을까?
뭐가 문제일까?
That's all I know how to do.
오, wow, wow.
What I tell you, Kevin, huh? Fuck death. I just win. That's all I know how to do, Kevin. Baby, I just win.
어쨌든 저 원판이 머리로 떨어진 게 칼이 작용을 한 거잖아.
음.
줄을 끊었잖아.
그죠. 와이어를 끊었죠.
그렇지, 그렇지.
가장 막기 쉬운 사고였다고 생각해 나는.
아.
헬스장도 큰 데는 이제 2층인 헬스장들이 있는데
음,
음.
보통 그런 데는 2층에 그 무거운 기계나 런닝머신 같은 걸 두지 않습니다.
음.
왜냐면 계속 반복적으로 뛰고 무게가 버티기 힘든 구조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혹시 모르는 위험 때문에 무거운 걸 두지 않는데 애초에 그 칼 같은 걸 저 높이에 걸어둔다는 자체가 좀 말이 안 된다.
음. 아. 그래. 아.
2층에 막 필라테스룸 막 이런 걸로 돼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어.
다음 사례 한번 가볼까요? 물류창고 이케아 같이 생긴 곳이죠.
맞아, 맞아.
사실 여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아.
그렇지 않나요? 어떻게 죽을지?
그지.
너무 많아요.
맞아.
그리고 연막탄을 <laughs> 자꾸 뿌린다고.
맞아.
근데 저것도 전등도 다 유리잖아.
Need to know who's sitting behind you.
저 구조가 맞아?
그러니까 저런 걸 원래 위에 안 둬.
아, 깨질 만한 것들.
그 진열할 때도 위에 안
그래.
아, 잘못된 거 투성이네요, 이거.
두지. 투성이지, 투성이.
네.
미친 거야.
그리고 일단 조도의 문제가 있습니다.
조도.
네, 원래 사업장에 지켜야 될 조도의 기준이 있어.
어,
그러니까 밝기의 정도.
어, 어.
음.
너무 어두컴컴해.
아, 저런 곳은.
밝아야 돼. 잘 보이고 잘 피해야 되니까. 근데 너무 어두워 일단.
아, 뭐 엉망진창이네요, 진짜 여기가.
그냥 지금 그냥 어떻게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곳인 거지.
<laughs> 아.
지금 개미 눈에는 지옥도야.
<laughs>
난 진짜 여기선 샤우팅 나가는 거야. 여기선 샤우팅 하는 거야.
아, 그럼.
아까 이제 그 발성으로 하는 거야. 영남의 발성으로.
이야, 그죠.
어.
이야.
이 포인트에서 문제점이 뭐가 있냐면 안전관리자 측면을 봤을 때 어쨌든 박스가 떨어져서 엑셀 버튼을 눌러서 갔잖아.
네, 네, 음, 음, 음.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시동이 켜 있나요?
그렇죠. 안 쓸 때는 지게차의 키를 빼놓는 게 안전수칙입니다.
아, 아.
음.
근데 또 전기지게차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소리가 안 나니까 켜 있는지 꺼 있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렇지. 무조건 시동이 켜있고 키가 꽂아 있었기 때문에 이상한 게 와가지고 밟아서 간 거지.
음, 음, 어. 아, 아, 개판이네요.
개판인 거지. 퇴근했는데 이제 켜놓고 간 거지.
시동이 켜 있어. 어. 저희 그 여담인데, 저희 그 사마귀가 많아요, 공장에.
음.
근데 그 사마귀 특 아시나요? 사마귀는 개상남자예요. 애기 새끼 때부터 아무리 큰 사람이 이렇게 와가지고 막 툭 건드려도 바로 <laughs> 뭐야,
<laughs> 맞아, 맞아.
어씨.
절대 빼는 법 없어.
맞아.
근데 그죠?
사망의 그 자체인데.
근데 <laughs> 최근에 사마귀가 지게차한테 막
사막이 그 자체인데. 미쳤다, 진짜.
귀여우면서도 <laughs> 좀 골이 아프더라고요. 저는 진짜.
아까 말했던 영남이가 말했던 기분 나쁜 <laughs> 요소는 다 넣어. 잡쳐놓고 시작하는 거야.
그래. 아, 안전관리자 역할을 하고 있네요. 지금 톱 제자리에 놓고.
아. 동동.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제가 좀 할 말이 있는 게 이게 좀 오게티인 게 지게차는 좌석에 앉아 있어야지 이게 작동이 돼요.
아, 그렇지.
가지고 네.
엉덩이가 눌려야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올리는 게 됩니다.
오.
그렇죠.
응.
디테일이 약간 부족했다. 상자도 거기도 떨궈졌어야 됐는데.
그렇지, 그렇지.
저 이케아 자주 가는데 함부로 못 다니겠는데요.
와, 와, 오, 와, 와, 와우. 가장 중요한 건 안 쓸 거면은 전원도 빼고 정리도 잘 해놨어야 돼.
전원을
근데 뭐 영화니까 죽여야 <laughs> 되니까 이 총 사진에 맞춰서 죽여야 되니까 저렇게 해놨겠지.
아, 이 여태까지 나온 그 물류창고 이 안의 사건들은 다 너무 기본적인 것들이야. 안 쓰면 꺼. 근데 그것들이 안 지켜져가지고.
그러니까 절약하면 안전까지 지킬 수 있걸랑?
진짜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laughs>
그래.
습관하기 어려운 것 같아. 약간 시동 끈다, 뭐 한다, 딱딱딱 이렇게.
그 한 번 딱 안 하면 그 회사는 그냥 그게 문화가 돼버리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딱 한 번.
You see? I'm not gonna die! It's you, Wendy! You're dead!
아유 씨.
클리셰.
이야. 어떻게 막죠? 안전관리자님? <laughs>
근데 그 사고 중에서도 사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만 자연재해 같은 사고가 있습니다.
아,
저 그냥 자연재해로 받아들여야죠.
저건 막을 수가 없다.
그리고 저런 말 하면 안 돼.
뭐.
아우, 오늘 손님 없네? 손님 많은 날이야.
아, 그렇지.
<laughs> 그런 말 뱉으면 안 돼.
아, 그죠. 난 안 죽어.
<laughs> 클리셰, 클리셰.
마지막 사건 솔직히 뭐 할 게 있니?
마지막 사건 난 사실 보면서 왜 이렇게까지 <laughs> 행복하게 살면 안 돼?
그치. 그러니까 아이디어 짜다가 다 안 나와서 야 그냥 몰아 죽여.
응. 아, 근데 약간 그건 했었어.
<laughs>
딱 그 남자친구를 발견하잖아. 그 장면 어떠냐면은 여자친구 보잖아. 이 싹쓸이다! 이게 싹쓸이다!
아,
<laughs> 남은 건 잠철이다!
방학숙제, 방학숙제.
<laughs> 다 먹었다! 신나했어.
한 번에 끝내버리죠, 방학숙제를. 기억나.
나름 이 영화는 열린 결말이야.
슛!
<laughs> 완전한 제 생각입니다. 이건 아닐 거예요 아마. 근데 이 영화가 특별한 점이 있는 게 크레딧이 거의 앞에 다 나와. 감독 막 이런 것들이 앞에 굉장히 길게 나와요 이 영화에.
응? 응?
보통 그게 영화 뒤에 나오거든요. <laughs> 제 생각인데 만약에 제가 제작자였으면 차라리 앞에 넣어줬으면 했을 것 같아요. 뒤에다가 놨으면은 영화 끝나고 어떤 새끼길래 이렇게 만들었나.
욕먹을까봐? 아니 옛날 영화는 원래 앞에 두지 않아?
<laughs> 아 그래?
옛날 영화는 앞에 둬.
아
근데 진짜 나도 그 생각했어.
아,
그래?
욕 먹을 거 알고 다 만들어 보니까 아, 얘들아 이거 좆된 거 같다.
이건 앞에다 해.
앞에다 크레딧 넣어라.
그래.
6 나오면 본다 안 본다?
전 봐요.
아, 나 솔직히 나 약간
나 궁금해. 나 솔직히 궁금해서.
나는 팬이 됐어.
난 진짜 나도 볼 것 같아. 뭔가 킬링 타임용으로.
그래.
난 진지하게
뭐.
진지하게 볼 거라고?
궁금해서 진지하게 그것도 궁금하고 이 신기간이 있기 때문에 난 봐야겠어.
궁금해서 어떻게 죽일까 궁금하지 않냐? 아, 얼만큼 맛있게 익혀왔을까?
아.
아.
요즘 관객도 이제 눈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냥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아마.
그럼 얘는 근데 시작하자마자 크레딧 K 나오는 거 아니야? 글자가 빼곡해.
내가 옛날 영화를 했는데 24년에 나왔는데 크레딧 앞에 나와.
<laughs> 이거는 저희가 아는 사인으로.
아 근데 말은 이렇게 써도 영상 우리가 이거 말하는 거 보면 알지만 재밌어 보면 재밌는 영화야.
있어.
어쨌든 이렇게 2부로 개미 친구와 함께 초대석하고 2부 이제 영화 리뷰까지 해봤는데
제가 안전관리자 시선으로 말했지만 엄청 전문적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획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아니야.
아, 안전관리자와 파이널 데스티네이션을 본다는 그 자체가.
그 기획이 너무 웃겨서 <laughs> 내가 이런 영화 싫어하는데도 봐야겠다.
아. <laughs> 아, 아,
나는 보통 토크백이 그런 좀 딥한 영화, 좀 생각을 많이 주는 영화 리뷰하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약간 이런 단순한 것을 맛있게 하나 잡아주는 것도 재밌을 것 같다.
아, 그치. 그치.
같다.
아, 실제로 영화 보면서 그 사례들을 계속 막 생각하면서 봤나요?
오. 아, 그렇게 되더라고 약간.
어, 그렇지. 안전관리자의 시선으로 봤구나.
그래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사실 이게 좀 오랜 시간 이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힘들 거예요. 역시나 2부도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놀러와요.
네.
진짜 놀러 오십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꼭 꼭 놀러 다시 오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인물과 함께 초대석과 이런 리뷰 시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Yes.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요일 저녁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 안전관리자님한테 배운 거 토대로 우리 안전하게 남은 여름 보내요.
네, 죽음을 싹싹 피해갑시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죽을까?
이렇게 줄까? 저렇게 줄까?
<laughs> 이렇게 죽을까? 이것 때문에 죽을까?
이렇게 줄까?
저것 때문에 죽을까? <laughs>
어우, 너네 이거 찍고 나면 지치겠다.
머리가 띵해.
진짜.